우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을 인수분해해서 적어봐야겠죠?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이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이 엑스 마이너스 이. 미분계수 정의인 것은요. 그죠? y 증가량, 분모는 x 증가량. x가 이로 가게 되면 에프이, 에프이가 되니까 네, 에프이에서의 딱 붙은 두 점의 접선의 기울기, 즉 에프 프라임 이가 되고 이 뒤에 값도 x에다가 이를 넣으면 에프이 더하기 에프이, 즉 에프이 두 개가 되죠. 이에프이요. 자, 그럼 함수 에프엑스에다가 이 대입한 거 에프이 구하면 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팔이고 도함수를 구한 다음에 x에 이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팔이니까 정답은 육십사.